네, 저에게 있어서 이제 시우민 형이랑 같이 맏형이지만 어, 한 일상생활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저보다 동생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. 약간 어, 아기자기한 거 되게 좋아하고.
저한테는 시우민 형은 약간 좀 어떻게 말해야지? 되게 좋은 형. 음, 정리가 내가 정리하지 못하는 점은 이 형 다 할 수 있어요. 심지어 그냥 너무 디테일해요.
저는 민석이 형을 항상 한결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저는 이제 민석이 형을 처음 봤을 때 뮤직뱅크 몬스터 무대였거든요. 그때 막 처음 봤을 때 막 말, 날라다니고 막 땀 흘리면서 막 열정이 막 저한테까지 닿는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민석이 형이었어요.
민석이는 어떻게 보면은 향초 같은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. 되게 밝게 빛나기도 하고 좋은 향기를 나는 것만 보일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이 희생을 하고 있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민석이가 항상 소중한 친구고 또 저희도 혼자 힘들지 않게 많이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.
나 시우민, 천구백구십 년 봄이 시작하는 삼월 이십육일에 태어났다. 엑소의 맏형이자 삼백시에서도 맏형. 사람들이 나를 보면 제일 많이 하는 말. 귀여워. 글쎄, 진지하게 생각해봤다. 내가 귀여운가? 뭐, 조금 더 생각해보기로. 또 그동안 많이 들었던 말. 고양이, 요정, 만두. 만두라니. 고기인가? 김치만두? 갈비만두? 만두는 무슨. 그리고 또 하나, 굿즈 요정. 가장 좋아하는 건 파우치, 그리고 엘이디봉. 이건 굿즈계의 명작이다. 내가 좋아하는 것은 집, 청소, 집에서 청소하는 것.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주로 하는 건 청소. 아무리 귀찮아도 꼭 하는 건 샤워, 그리고 청소. 청소 말고 좋아하는 건 친구들이랑 당구, 볼링, 노래방, 양궁. 그리고 커피. 바리스타 자격증도 예전부터 욕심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진 사 먹는 게 좋은 것 같다. 내가 싫어하는 것, 깔끔하지 않은 것, 깔끔하게 하지 않는 행동. 그리고 또 하나, 오징어. 그리고 이 질문, 당신이 섹시하다고 생각할 때는 언제인가요?
그런 생각 일도 해본 적 없어.
내가 어려워하는 것, 인스타그램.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운 숙제 같다.
내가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은 앞으로 해야 할 얘기들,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일들. 칠 년간 해온 일들을 잠시 내어놓고 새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 나. 조금은 낯설 것 같은 그 시간들을 앞두고 새삼스레 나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엑소의 시우민으로 사는 삶 참 좋았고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. 그리고 시우민으로 사는 삶도 좋지만 시우민하는 삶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맞나요? 그러니까 앞으로도 시우민 하세요.